자, 그러면 뭐야? 3P. 자, 한번 보자. 3P. 자, 다음 내용을 우리말로 요약하래. People 사람들, interested 관심이 있어, improving our society. 우리 사회를 발전시키는데 관심이 있는 사람은 결코 아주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The complex process는 복잡한 과정을 이해를 못해. 어떤 과정이냐? 응? 자, 이 과정에 의해서 뭐야? 오, 사회가 돌아가. 그제? 그런데 그 복잡한 과정을 이해를 못한다는 거지. They 그들은 are preoccupied with는 사로잡혀. 특별한 악에 사로잡혀. 특별한 악. Must be correct는 수정되어져야 되는. 수정되어져야 되는 특별한 악에 사로잡힌대. 수정되어. 그러니까 이 말은 안 좋은 점을 막 고치려고 한대. 자, the result 결과는 뭐냐? Each reformer 각각의 계획가들은 자, come to 각각의 계획가들이 come to her or his task는 자기 자신의 일에 도달해. 어떻게? With a little bundle of desired change는 뭔데? 약간의 꾸러미에, 몇몇 꾸러미에 원하는 변화를 가지고 자기 일을 한다는 거지. 어? This, that is, 이것은 primitive way, 원시적인 방법이야. Carrying out, 수행하는 것. Social change, 사회적 변화를 뭔데? 자, 이 수행하는 데 있어서 원시적인 방법이야. The true task는 진짜 일은 뭐냐? 진짜 일은 is to design, 디자인하는 거야, 사회를. 어떤 사회? Capable of는 할 수 있는 사회. 계속적인 변화를 하고 계속적인 갱신을 할 수 있는 사회를 뭔데? 자, 뭐야? 자, 디자인하는 거란 거지. 그러면 여기서 답이 자, 요지에 해당되는 게 나왔죠. 진짜 task. 작가의 생각이네. 그건 뭔데? 자, 사회. 어떤 사회? 계속적인 변화와 갱신을 하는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What would be? 그러면 속성은 뭔가? Attribute는 속성이야. 속성은 뭔가? Of a society 사회의 속성. Capable of such a continuous는 그런 계속적인 변화, 갱신을 할 수 있는 사회의 속성은 뭔가? Most of all, 무엇보다도 우선. It would be characterized는 그것은 특징을 이루어요. By pluralism, 다원주의, 다원주의. 다원주의란 뭐냐? 다원주의, 즉 variety, 다양성, alternative는 대안이 존재, 선택이 존재, choice. 그다음 multiple foci는 다양한 초점이 있어. 파워, 권력과 그 다음에 initiative는 주도권, 주도권에 있어서 다양한 초점이 있어. 한마디로 다원성. 다원성에 의해서 특징을 이룬대. 그래서 이걸 요약하시오는 뭐냐?
자, 하나하나를 고치려고 하면 그건 원시적이라는 거지. 그러면 정말로 사회 변화를 이룰 수 있는 것은 지속적인 변화가 가능한 그런 어떤, 자, 뭐야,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고 그런 시스템은 다원주의를 특징으로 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습니까?
예.
자, 그러면 뒤에 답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한번 봅시다. 네 답 받았지?
예?
답 있지? 그 뒤에? 뒤에 넘기니까 답이 있지?
예.
봐보자. 요약을 하라 했으니까 뭔데? 특정한 것을, 뭐야, 악을, 사회 개혁가들은 사회가 작동하는 복잡한 과정을 도외시한 채 특정한 악을 교정하려고 몰두한데 이건 실수라는 거지. 진정한 사회개혁은 지속적인 변화와 갱신이 가능한 사회 자체를 마련하는 것이고 이러한 사회 속성은 다원주의를 특징으로 한다는 거지.
예.
이렇게 요약이 돼야지 진짜 요약이 되겠다.